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크리스마스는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십이월 이십육일입니다. 멘탈의 연금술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는데 오늘 벌써 아홉 번째 날입니다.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어, 우리가 항상 공개 선언을 하라고 하는데 공개 선언을 하는 이유는 속으로만 생각했을 때보다는 겉으로 말했을 때, 끄집어 공개 선언을 했을 때 그 효과가 더 크다는 것입니다. 머릿속으로만 자꾸 생각하지 말고요. 행동으로 나타내고 선언을 하십시오. 두 번째, 어떻게 선언하냐면 시각적으로 시각화시키든지 아니면 음성화시켜라. 말로 선언을 한다든지 그림으로 시각화시켜라. 세 번째, 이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멘탈이 강해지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 목표 의식이 정확해져서 여러분이 말하고자 하는 것을 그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집니다. 여러분, 인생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믿으십니까? 이제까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윈스턴 처칠은 이렇게 이야기를 한답니다. 절대, 절대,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큰 소리로 외쳐보십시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절대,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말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세 가지로 말씀드리면 다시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머릿속에 있는 거 그대로 두시지 마시고 밖으로 꺼집어, 끄집어내라. 두 번째, 원하는 것을 시각화, 시각화 또는 말로 하는 음성화해라. 세 번째, 그렇게 하면 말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어, 십이월이 거의 가고 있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멘탈 잡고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